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파주에 위치해 있는 신축 빌라 분양 현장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야, 파주에도 이런 집이 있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정도의 고퀄리티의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그런 현장인데요. 어, 오늘 이 현장은 고향 파주에서만 육 차까지 분양을 진행을 했다가 조금 시간을 갖고 이번에 칠 차를 오픈을 한 건데, 어, 오픈을 할 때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완판을 해냈던, 어, 그런 정도의 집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하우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약 이십 점 오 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을 모두 포함해서 서른다섯 평, 대지 지분이 조금 특이한데요. 보통 전용 면적하고 같거나 조금 많은 수준인데 이곳은 전용 면적보다 약 열한 평 정도가 많은 서른한 평 정도 되는 대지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특이하고도, 어, 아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컨셉의 신축 빌라 분양 현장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어, 모델하우스 보기 전에 여기서 또 입지 조건 설명하고 안으로 들어가야겠죠. 어, 먼저 저쪽 건너편으로 아파트가 이렇게 보일 텐데 여기는 운정 신도시 아파트입니다. 어, 그러니까 운정 신도시하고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요. 저쪽 대각선으로 가면 대형 마트를 포함해서 병원 등 상가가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의 시설들은 여기서 대로변으로 바로 나가서 유턴 한번 하면 차량 오 분 이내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생활권은 아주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야당역까지는 차로 또 사 분입니다. 경의중앙선 야당역을 차량 사 분이면 이용할 수는 있는데요. 다만 대로변이다 보니까 여기서 걸어서 야당역을 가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예, 요거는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또 지금 이렇게 공터인데 여기에 한 동, 이쪽 앞으로 세 동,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모델하우스가 있는 이 이 동, 이 동까지 합쳐서 총 다섯 개 동 사십 세대로 분양을 계획 중인 현장입니다. 자, 그럼 모델하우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공동현관 들어와서 이 좌측에 씨씨티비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계단을 한 여덟 칸 정도 올라와서 탑승 가능한데 요거는 나중에 탑승 시연을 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층이라서 나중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세대 현관은 요 정도 되는 크기인데 가로폭이 좀 넓은 편이라서 이쪽에 유모차도 설치가 가능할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세 칸짜리 신발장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일괄 수동 버튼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중문은 양쪽으로 개폐되는, 예, 여닫이 중문, 네, 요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번 다른 현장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색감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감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너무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그 다음에 어, 그레이 톤은 이제 너무 많이 봐서 약간 좀 지겨운 감이 있는데, 아, 이런 색감의 중문으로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늘 보여드릴 모델하우스 타입은 복도식입니다. 복도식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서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먼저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부터 아트월과 창측 기준으로 표시를 좀 해 드릴게요. 아, 여기 바닥 보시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어, 들 텐데 이 바닥은 원목 마루입니다. 원목 마루 중에서도 세느 패턴이라고 해서 일반 마루보다 약 네 배 정도의 시공비가 더 들어가는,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이 패턴을 시공하시는 분이 많지 않다고 해요. 예, 공정도 좀 까다롭고 이런, 예, 그런 아주 좀 단점이라면 단점이겠죠. 공정이 까다로운데 돈은 더 들고, 예, 이렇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는데 신축 빌라에서는 여기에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확실히 주고 차별화시키기 위해서 아, 이런 패턴의 원목마루를 사용을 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설명할 게 좀 많은데요. 먼저, 어, 이쪽에 보면 공기청정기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예, 공기청정기도 적용이 된 그런 신축 현장이고요. 이쪽으로 오면 뭔가 설명이 굉장히 많이 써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어, 공기청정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홈 IoT, 예, 스마트폰으로 연동을 해서 방문자 확인도 가능하고요. 세대 현관문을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아파트는 이런 이 여기서 인터폰을 통해서 세대 현관문을 열어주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신축 빌라에는 그런 기능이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예, 스마트폰이나 또는 여기 인터폰을 통해서 방문자를 확인하고 직접 여기서 세대 현관문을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공동 현관문은 열어주는데 세대 현관문은 못 열어주거든요. 여기는 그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밑에 이렇게 매립해 가지고 온도 조절기 설치를 해놨는데, 어, 고급 빌라니까 당연하겠죠. 여기 거실 포함해서 각 방에도, 어, 개별 난방 가능하도록 온도 조절기가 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는 것처럼 소파 자리 뒤로는 멀티룸으로 쓸 수 있게끔 설계를 해놨습니다. 자, 이쪽은 지금 서재처럼 이렇게 꾸며놨는데 가족 구성원 수에 맞게, 활용도에 맞게 여기를 서재가 아니라 뭐 아이들 공부방 이런 정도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겠죠.
자, 여기 지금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는데, 아, 삼성 제품입니다. 아, 거실을 포함해서 안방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된 창호는 케이씨씨 시스템 창호입니다. 틸트 기능이 있어서 자, 이렇게 열면 십오 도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환기가 가능하고, 아니면 전체 다 이렇게 개폐해서 또 환기를 시키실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시스템 창호가 적용된 현장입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셨고요. 뒤로 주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방으로 이어지는 이 공간 자체도 상당히 넓고요. 어, 원목 아일랜드 식탁 옆으로도 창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서 식사를 하시면 냄새가 좀 많이 난다, 그럼 문을 열어두시면 환기가 좀 빨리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또 통창을 하나 만들어 두신 거고, 기본적인 식탁은 이 원목 아일랜드 식탁이 세팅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별도의 식탁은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오 인용 정도로 사용 가능한 식탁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의자만 놓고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쪽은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자리는 보시는 것처럼 딱 옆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지도 않고 두 대가 딱 맞습니다. 이렇게 양문형 하나, 슬림형 김치냉장고 하나, 이렇게 해서 설치 가능한 예, 공간이니까 제가 사이즈는 별도로 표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딱 맞는데 여기 공간을 이렇게 띄어놨는데도 어, 충분히 여유 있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저 위쪽으로는 수납할 수 있게끔 또 만들어져 있고요. 어, 이쪽에 수납장인데 이쪽 한쪽을 이렇게 전부 다 수납장으로 만들어 두셨거든요. 이렇게 선반까지 다 들어가 있는 시스템화되어 있는 수납장을 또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더라고요. 또 이쪽에는 광파오븐 레인지가 옵션으로 또 하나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쪽은 또 포인트 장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많이 보셨죠? 여기에는 전기밥솥, 여기에는 전자레인지 이렇게 놓고 또 사용을 하시면 되고, 수납 공간도 꽤 많습니다. 위, 아래, 이쪽 하부장, 그 다음에 저쪽까지 해가지고 꽤 많은 수납이 가능한 주방입니다. 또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기본 환기에도 굉장히 유리하게끔 되어 있고, 이쪽에는 보조 티비가 하나 설치가 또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방문자 확인이나 아, 세대 현관문 열어주는 그런 기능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주방일 하면서도 쉽게 방문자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이고요. 아, 싱크볼은 사각형으로 깊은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물이 밖으로 좀 튀지 않도록 아, 그런 사각형의 깊은 싱크볼을 선택을 하셨고요.
여기에 쿡탑, 네, 삼 구 가스레인지가 메인 쿡탑인데 여기는 지금 따로 보이지는 않아요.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아, 가스레인지니까 여기 가스 배관도 나와 있는데 여기는 그냥 가스 배관 바로 연결해서 쓰는 방식이 아니고 중간에 스마트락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역시 스마트폰으로 연동해서 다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외출하셨는데 어, 내가 가스를 안 잠궜나 싶으실 때는 스마트폰을 켜시고, 어, 안 껐으면 제어를 통해서 여기서도 쉽게 가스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레인지 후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인데요. 자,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위에가 열립니다. 예, 상부가 오픈이 되고요. 네, 그리고 이 버튼을 통해서 강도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또 고급 제품의 레인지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지금 보시는 크기만 해도 상당히 넓은데 여기서 이 오른쪽 옆으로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더 넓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보시면 한 요, 이쯤까지가 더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더 넓어진 공간만큼 수납도 충분히 가능할 거고, 넓어진 공간에다가는 수납장을 따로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새 건조기 많이 사용하시니까 건조기랑 세탁기를 위아래로 동시에 놓고 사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을 따로 제작을 해서 만들어 주신다고 하네요. 네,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 주방, 멀티룸까지 모두 살펴보셨고요. 이제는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 메인 욕실과 각 방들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메인 욕실에는 칸막이 샤워부스, 그리고 일부 이렇게 금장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그 다음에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 거울 달린 수납장은 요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요렇게 많이 열잖아요. 근데 위로 열리게끔 수납장 설치해 두셨고, 일체형 비데가 있는 양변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메인 욕실 보셨고요. 자, 이쪽에는 중간방으로 볼 수 있는 방입니다. 예, 사이즈 표시를 해드릴게요. 딱 침대 하나, 그 다음에 작은 책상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 창을 또 굉장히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이렇게 선반, 또 선반으로 쓸 수 있게끔도 공간이 이 정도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인테리어를 참 아주 깔끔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끝에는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방금 보셨던 방보다 큰 차이는 없는데 조금 더 작아져서 여기를 작은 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에도 저쪽에다 침대, 이쪽에다 작은 책상 하나 놓고 사용하시면 되는 그 정도의 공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실 곳이 안방입니다. 네, 안방 사이즈부터 표시를 좀 해 드릴게요. 일단 침대 하나 놓고 저쪽에 드레스룸과 어, 욕실이 확보된 그런 안방입니다. 이 앞으로도 공간이 충분히 남습니다. 침대 설치하고도. 그러니까 넓은 편의 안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이렇게 철제 프레임으로 예, 통유리로 되어 있는 여닫이 문이 설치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꽤 넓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좀 아주 작은 방 하나 정도의 공간이니까 지금 이렇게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장 들어가 있는데 수납이 꽤 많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방이 네 개 정도 되는, 예, 이 지금 삼십오 평 되는 크기니까 저기 멀티룸을 서재나 뭐 침실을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또 옷이 많다 그러면 방 하나를 따로 또 드레스룸으로 통째로 만들어 두셔도 어, 방 공간 여유는 되니까 그렇게 활용을 또 하셔도 좋겠죠. 자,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역시 깔끔하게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 환기창은 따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열리는 수납장 하나, 저쪽은 위로 열리는 수납장, 그 다음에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저쪽에서 하시면 공간은 나옵니다. 그런데 따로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거나 칸막이 샤워 부스는 없는, 예, 딱 요 정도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주로 샤워는 메인 욕실에서 하시는 게 좋겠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쪽에서도 예, 방문자가 오면 확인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홈 IoT 시스템이 좀 확실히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예, 집안 곳곳에서 방문자 확인이 가능하니까 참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파주에 있는 어, 정말 고급 빌라라고 불러도 좋을 그런 현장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가오픈한 지 딱 이틀째가 됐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계세요. 네, 뭐 사진을 보고 찾아오시거나 영상을 보고 찾아오시거나 이렇게 해주시고 있는데 아마 또 이번 칠 차 현장도 빠르게 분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오픈 중에 있기 때문에 아, 담보대출 감정 문제가 있어서 영상으로는 오픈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제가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다가 기재를 해드릴 테니까 그쪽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